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천맨이 왔습니다. 오늘은 포천 자연생태관에 왔습니다. 바로 보시죠. 네, 여러분, 이곳은 조류와 어류가 모여있는 생태파크입니다. 조류들이 놀랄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앞에 다양한 조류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공작과 칠면조들이 서식하고 있네요. 자, 먼저 칠면조부터 보시죠. 칠면조는 아주 거대한 몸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에 딱이네요. Nope. 제가 칠면조 소리를 흉내내서 대화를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꺼지라고 하네요. 여러분, 이곳은 물썰매 체험장입니다. 제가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곳은 너무나도 높고 미끄럽고 험준합니다. 제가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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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은 포천 자연생태관 안에 있는 수생비 오톱 생태 연못입니다. 인공적으로 연못을 만들어서 자연에 있는 개구리나 나비나 뭐 새들이 찾아와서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이곳은 각종 조류의 부화를 관찰할 수 있는 생태 체험관입니다. 이곳은 연꽃 체험장입니다. 우리 친구들 연꽃 본 적 있나요? 여기선 보고 만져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포천 생태체험관은 각종 유실수를 비롯한 묘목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작은 호수 생태관입니다. 인공으로 무인도를 만들어서 뗏목을 타고 건너서 무인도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와 있는 지금은 사월 초입니다. 아직 봄비가 넉넉하게 오지 않아서 꽃들이 다 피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맞이하기 위하여 이곳에서는 스프링클러로 이렇게 물을 뿌리면서 준비하는 과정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사월 말부터 오월 초에 오신다면 활짝 핀 꽃들과 함께 좋은 체험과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교육 공간으로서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동물과 식물, 각종 버라이어티한 체험이 있는 포천 자연생태체험관으로 놀러오세요.